안녕하세요. 포항공과대학교 IT융합공학과 박주홍 교수입니다. 이번 수업은 메이커 입문 수업이라고 해서요. 저희 수업은 이런 가상의 공간이나 화면 속에서 벗어나서 현실 세계에서 여러분들이 그동안 만들지 못했던 그런 다양한 만들기를 제공할 수 있는, 만드는 데 많은 도움을 줄 수 있는 수업을 저희가 제공을 하였습니다. 여러분들 그 주변에 보시면 그 메이커 스페이스라고 다양한 이제 메이커를 활동을 지원해주는 공간이 있는데요. 그것을 활용하실 수도 있고요. 아니면 집안의 발코니라던가 거실 한쪽 구석이라던가 아니면 여러분 학교에서라든가 여러분들이 그 어떤 의자에 앉아 계시지만 말고 다양한 것을 만들 수 있도록 저희가 지원을 해드릴 수 있는 수업을 만들었습니다. 이 수업에서는 자연재료 같은 나무나 금속과 아니면 인공재료 같은 뭐 아크릴이나 3D 프린터 같은 여러 가지 다양한 재료를 배우실 수가 있고요. 그것과 함께 아날로그 재료, 어떤 뭐 망치나 스크류 드라이버 아니면 뭐 샌더나 아니면 뭐 table saw 같은 아날로그 기기들부터 디지털 기기라고 할 수 있는 3D 프린터, 레이저 커터, CNC machine 같은 첨단 기술까지를 어떻게 하면 융합을 통해서 새로운 것을 만들어낼 수 있는지를 고민을 해보고, 그러한 과정에서 다양한 활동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손과 몸을 자극을 함으로써 여러분들의 뇌가 더 발달할 수 있도록 도와줄 수 있는 수업입니다. 이 수업을 듣고 나면 여러분들은 어떤 각종 다양한 아날로그와 디지털 기기들의 기초에서부터 이것을 활용한 다양한 기존에 한번 생각해보지 못했던 새로운 아이디어를 시험해보고 만들어 볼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될 것 같고요. 한 학기 동안 여러분들이 프로젝트 기반으로 하나씩 하나씩 배우실 거고요. 그런 프로젝트 중에는 3D 프린터를 이용한 간단한 오브젝트부터 나무랑 이런 것들을 활용한 가구나 작업대, 테이블 또는 조명까지 여러 가지를 다양한 스케일의 다양한 제품들을 만들어 보실 수가 있고요. 이런 다양한 작업들을 조금씩 조금씩 반복적으로 배워봄으로써 여러분들이 만들어가는 즐거움을 느끼실 수가 있을 겁니다.